그러니까 머리 내가 내가 때리고 다치는 거야. 그러니까 나 선수들 두 번이나 했거든. 그래서 진짜 강인이한테 많이 들어갔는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게 스파링 할 때 골반 안 쓰세요. 힘으로 쓰니까 계속 이렇게 이렇게 때리니까 바깥으로 들어가는데 머리를 많이 때려 손이 다치고. 그래서 무조건 골반을 넣으세요.
어, 좋다.
골반을 넣으면 여기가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손해상 이게 요, 여기 안쪽으로 손을 넣어서 여기 안 들어가니까 딱 또
나이스.
다치면 아파. 너 대가리 만났네. 에이, 두세 번 같은데. 여덟 조각에 완전 뼈가 완전 그냥 가루 돼가지고 쇠를 넣어가지고 쇠를 만들었어. 의사가 뭐 했어요? 뭐 하다 다쳤어요? 뭐, 뭐 공장에서 일하다가 플레이트에 찍혔어요. 아니, 운동하다가 다쳤어요.
어, 좋다. 어, 나이스.
운동하다가 이게 안 되는데. 그러니까 부사졌는데 계속 아, 이거 테이핑을 하고 있으니까 계속 떼니까 부는 모르. 계속 하니까 하고 나니까 손, 집에 갔는데 손이 이만큼 부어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고 한 일주일 걸어다녔어.
와. 나이스.
어? 자꾸 발로 따 따 하려고 흉내 내려고 흉내 내려고.
쏜다.
오.
어, 나이스.
아, 찰지다.
여기 스킬도 좋아가지고.
돼야지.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좋다.
자,
클린치로 들어간다.
자, 자, 자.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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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자, 파이트.
둘다 할 의사가 없는 그냥 하고 싶라. 아, 좋다. 누가 누가 더 누가 더 입장하겠냐?
아, 한 라운드만 하지 마. 한 라운드만 하자. 뭐야?
거리 주지 말고.
오, 좋아. 자세 좋아.
거리 주지 말고.
맞고. 오. 오.
나이스, 좋다. 바디 쪽 좋다. 그 거리 주면 안 돼. 어, 그, 그 거리 됐다 가야 돼.
오. 그렇지. 오.
하나 더. 점프, 점프 걸어서. 그렇지. 그렇지. 빨리 빠져나가. 어.
받아준다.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태현 형님은 항상 걸어가지고 주면 안 돼. 아, 좋다.
오. 오, 좋은데? 오. 오.
아, 미안해, 미안해. 계속 피한다. 계속 피한다. 다리. 아, 참 맛있다. 어우, 좋다. 다리가 좋네. 그래, 좋다. 그렇지, 그렇지.
너무 자세가 높아요. 낮아요, 낮아. 높으니까 계속
하체 안 들고, 하체 안 들고.
맞을 때마다 올라가잖아요. 붕 떠요, 계속. 중심이.
좀만 더 하체, 하체, 하체에서 하체로 바꿔.
에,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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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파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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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트.
어, 어퍼, 어퍼 트라우마 있다. <laughs> 어퍼 트라우마 있다. 와, 와, 복싱으로, 복싱으로 제대로. 와. 오, 좋다. 아, 프레임 깨기, 프레임 깨기.
오른발, 오른발 먹고, 오른발 먹고, 어퍼 때려야지. 그렇지. 아니, 그쪽으로 먹고 때리면. 오른발 먹고, 오른손 어퍼지.
자, 빨리 눈 감아줘.
자, 링, 링줄 이용하고. 한쪽.
아, 빡세다.
어, fight, fight, fight. 주먹이 안 나와요.
아,
지기네.
우와, 이야.
링줄 이용하고, 링줄.
큰일 나 보입니다.
아, 예.
마음의 눈으로 봐야지, 마음의 눈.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일로 와, 일로 와.
오른쪽, 오른쪽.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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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팀요한이라고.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아니, 팀요한이라고 또 눈 가리고 또 아우나 또.
입, 입이 피 나는데?
야, 수건.